자, 한때 그라운드의 영웅으로 불렸던 남자가 있습니다. 바로 이택근 선수죠. 근데 그의 이름 뒤에는 늘 폭행이라는 아주 어두운 그림자가 따라다녀요. 도대체 무엇이 모두가 그렇게 사랑했던 영웅을 이렇게 논란의 중심에 서게 만들었을까요? 오늘 우리는 단순히 그를 영웅이다, 악인이다 이렇게 딱 잘라 규정하려는 게 아닙니다. 그보다는 한 인간의 빛과 그림자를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려고 해요. 그의 비극 뒤에 숨겨진 진실은 과연 무엇일까요? 이택근 하면 따라붙는 첫 번째 꼬리표가 바로 이거죠. 에프에이 먹튀. 음, 자유계약 선수로 어마어마한 돈을 받고 계약했는데 그 기대만큼은 못했다. 이런 냉정한 평가예요. 팬들의 환호가 있잖아요. 순식간에 정말 날선 비난으로 확 바뀌어버렸습니다. 그런데 이 먹튀 논란은 사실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그의 선수 생활 마지막 페이지는요, 야구 배트로 후배를 폭행했다는 정말 씻을 수 없는 오명으로 장식되고 말죠. 근데 만약에요, 이 모든 논란의 뿌리가 역설적이게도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던 바로 그 강점에 있었다면 어떨까요? 오늘 우리는 그의 가장 빛나는 장점이 어떻게 그를 파멸로 이끌었는지 그 비극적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의 추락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, 먼저 그가 얼마나 높은 곳에 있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. 이 모든 논란이 있기 전 팬들이 왜 그에게 그토록 열광했는지, 택근브이가 탄생했던 그 순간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. 그는 그냥 잘하는 선수가 아니었어요. 뭐랄까, 리그를 그냥 지배하는 선수였죠. 개인 성적인 골든글러브는 물론이고요. 이천팔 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, 이천구 년 더블유비씨 준우승까지 국가대표팀의 중심에서 대한민국 야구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인물입니다. 팬들은 그에게 아주 특별한 별명을 붙여줬습니다. 바로 택근브이. 이게 그냥 이름이 비슷해서 붙인 게 아니에요. 만화 속 영웅 태권 브이처럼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딱 나타나서 팀의 승리, 즉 빅토리를 안겨준다는 절대적인 신뢰의 상징이었던 거죠. 그렇다면 이 택근브이라는 영웅은 도대체 어떤 환경에서 만들어진 걸까요? 그의 리더십이 가장 빛났던 곳은요, 아이러니하게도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가라앉는 배 위였습니다. 한때 왕조를 이루었던 현대 유니콘스가 그냥 공중분해 돼버리고 그 폐허 위에서 히어로즈라는 팀이 간신히 창단됐습니다. 근데 구단에 돈이 없었어요. 그래서 생존을 위해 팀의 기둥뿌리 같은 선수들을 하나 둘 다른 팀에 팔아넘겨야만 했습니다. 어제의 동료가 오늘은 적이 돼서 나타나는 정말 처절한 시기였죠. 팀의 에이스 투수였던 장원삼, 이연승이 떠났고 미래의 메이저리거가 될 강정호마저 트레이드 됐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이천구 년 겨울 팀의 심장이자 마지막 자존심이었던 주장 이택근까지 팔려나가는 팬들 입장에선 정말 악몽 같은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.
그렇게 모두가 떠나는 배를 그는 끝까지 지키려고 했습니다. 히어로즈는 그에게 단순한 직장이 아니었던 거죠. 자신의 모든 걸 바친 청춘 그 자체였던 겁니다. 이 무너져가는 왕국의 마지막 심장으로서 팀을 어떻게든 지켜야 한다는 그 책임감이 그의 어깨를 정말 무겁게 짓눌렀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 책임감은 이 년 뒤에 오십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돼서 돌아옵니다. 그리고 그의 목을 조이는 족쇄가 되어버리죠. 팀을 떠난 지 딱 이 년 만에 이루어진 화려한 복귀. 히어로즈는 그에게 당시 케이비오 역사상 두 번째로 높은 금액인 사 년 총액 오십억 원이라는 진짜 천문학적인 돈을 안겨줬습니다. 이건 단순한 계약이 아니었어요. 그 돈은 돌아온 영웅에게 씌워진 왕관인 동시에 그의 온몸을 옥죄는 차가운 쇠사슬이었습니다. 오십억 원짜리 선수라는 그 무게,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나도 버거웠던 거죠. 구단 입장에선 이 계약이 팔아버렸던 팀의 정체성, 팀의 리더를 되찾아오는 상징적인 행위였을 겁니다. 하지만 이택근 개인에겐 완전히 달랐어요. 매일, 매 순간 자신의 가치를 오십억 원어치 증명해내야 한다는 엄청난 압박감으로 다가왔던 겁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 엄청난 압박감은 가장 끔찍한 방식으로 폭발하고 맙니다. 그의 손에 들려있던 야구 배트가 동료를 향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. 이천십오 년 오월 라커룸에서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. 이택근은 후배의 머리 스타일을 문제 삼아서 야구 배트로 허리를 가격합니다. 이건 단순한 훈계를 넘어선 명백한 폭력이었죠. 근데 더 소름 돋는 사실은 뭔지 아세요? 이 진실이 무려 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둠 속에 꼭꼭 숨겨져 있었다는 겁니다. 폭행 사실이 세상에 드러난 후에 이택근이 내놓은 해명은 대중을 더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. 개인적인 감정은 없었다. 오직 주장으로서 팀의 기강을 잡기 위한 행동이었다. 그의 머릿속에서는 폭력이 리더십의 한 방식으로 정당화되고 있었던 겁니다. 이게 바로 뒤틀려버린 영웅의 논리입니다. 팀을 지켜야 한다는 그 과도한 책임감이 그의 판단을 완전히 마비시켜버린 거죠. 그의 눈에는 후배의 그냥 좀 개성 있는 머리 스타일이 팀의 승리를 좀먹는 바이러스처럼 보였던 거예요. 그리고 폭력은 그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백신이 되어버린 거고요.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정말 위험한 신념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비극이 과연 이택근 혼자만의 잘못이었을까요? 구단은 폭행 사실을 알았으면서도 침묵했고요. 케이비오는 삼 년이나 지나서야 겨우 솜방망이 징계를 내렸습니다. 이건 개인의 일탈을 넘어서 폭력을 용인하고 방관한 우리 야구계 시스템 전체의 부끄러운 자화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이 복잡한 인물 이택근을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요? 그가 남긴 유산을 과연 선과 악, 이 두 가지 잣대로 간단히 나눌 수 있는 걸까요?
결국 이택근의 비극은 이겁니다. 그를 영웅으로 만들었던 가장 큰 강점, 바로 팀에 대한 그 불타는 헌신과 책임감이요. 이게 불안정한 시스템과 극심한 압박 속에서 괴물처럼 변해버려서 결국 스스로를 집어삼킨 치명적인 약점이 되었다는 거죠. 그의 폭력은 어떤 이유로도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. 이건 명백해요. 하지만 폐허 속에서 팀을 다시 세우려고 했던 그의 그 뜨거웠던 헌신까지 전부 없었던 일로 그냥 지워버려야 할까요? 한 인간의 가장 빛나는 장점이 동시에 가장 끔찍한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이 비극적인 아이러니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? 이 질문은 그라운드를 떠난 이택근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